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MOCAR 김한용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현대기아 올해 마지막 신차, 소형 에스유브이의 절대 강자, 어떤 차도 이 급에서는 이 차를 이길 수 없다 라고까지 얘기했던 그 차인데요. 바로 셀토스 풀 체인지 티저가 공개됐습니다. 어, 그런데 보통의 티저라면은 이게 어떻게 생긴 거야? 이게 뭐 좀 보여줘도 알 수가 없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지금 이 티저를 보니까 왠지 다 보이는 것 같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세대 셀토스 어떤 모습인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이럴 수가 있나? 오늘 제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시승행사에서 슈퍼크루즈라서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위장막차가 옆에 이렇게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거 뭐야? 하고 찍었더니 그게 바로 셀토스였습니다. 마침 내 앞에 있어. 뒷부분 이렇고 앞부분 이렇게 생겼다고 해요. 근데 위장막을 써서 그런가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새로워진 셀토스 가장 큰 차이는 차 급이 커졌다는 겁니다. 기존의 셀토스가 크다 크다 해도 B segment 에스유브이라는 굴레가 있었잖아요. 기존에도 코나하고 셀토스를 비교하면 휠베이스에서 코나보다 삼십 밀리미터 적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셀토스를 케이 쓰리 플랫폼으로 바꾸면서 훨씬 더 커졌죠. 전장도 훨씬 길어져서 이제는 사천오백 밀리미터 정도 될 거라고 해요. 스포티지와 니로의 중간 정도 되는 차가 되는 거죠. 일단 티저를 보도록 하죠. 티저를 보면 어? 이거 뭐야? 뭐가 익숙한데 라고 보니까 어 지난번에 저희가 가차님이 요 예상도를 그려줬는데 뭐야? 똑같잖아. 이게 예상도고 이게 티저야. 기아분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티저도 내놓고 좀 짠하고 멋있는 디자인으로 내놓고 싶으셨을 것 같은데 너무 똑같이 그려서 싱크로율 정말 대단하네요. 기아는 이 셀토스를 가리켜서 정통 에스유브이 스타일의 기아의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디자인 요소들을 조합해서 유니크하고 자신감 있는 이미지를 구현했다. 그러면서 수직, 주간 주행 등이 돋보이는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적용해서 존재감을 더 부각시켰다라고 하는데, 가만 보면 정말 인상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기존 셀토스도 뭐 나쁘지 않았잖아요. 근데 요즘 기준에서 기존 셀토스를 보면 선이 좀 복잡해. 뭐가 좀 구불구불한 면들이 좀 있어. 이런 자잘한 것들이 많으면 오래된 차처럼 보여요. 요즘은 뭐 미니멀리즘까지는 아니어도 뭐 테슬라 사이버 트럭이니 뭐니 뭔가 선이 좀 딱딱 떨어져 줘야지 요즘 물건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셀토스 신형은 훨씬 더 단정하고 훨씬 더 미래적으로 보이죠. 이전 셀토스 놓고 신형 셀토스 놓으면 야, 훨씬 낫죠. 일단 연관성을 찾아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완전히 새로 태어난 차급이라는 느낌이 드네요. 물론 기존 디자인도 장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뭐 요소들이 많으니까 차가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지금은 좀 단정해지다 보니까 차가 좀 단순해 보이고 좀 귀여운 느낌도 들죠. 저는 지프 레니게이드가 떠오르는데 어쩌면 그래서 정통 에스유브이 느낌이라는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레니게이드처럼 올드한 느낌은 아닙니다. 가장자리에 있는 요 세로형 램프 정말 독특하죠. 차가 넓어 보이기도 하고 어떤 차에서도 보지 못한 방향성이다. 이 부분은 그냥 램프가 아니고요, 깜빡이일 때 같이 켜집니다. 어우 멋있죠? 기아가 처음에 카니발 소렌토 내놨을 때 이 star map signature 야, 요거 괜찮을까? 기아차들 다 똑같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했었는데 의외로 스타맵 시그니처를 독특하게 셀토스만의 디자인도 잘 구현해 놓고 있네요. 지금 램프는 가장자리에 긴 램프, 그 안에 짧은 램프, 그 앞에 또 짧은 램프를 딱딱딱 넣어서 굉장히 다채로운 형태로 좀 지루할 틈이 없는 앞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헤드램프는 그럼 어떻게 들어갔을 것이냐? 잘 보면 요 세 개의 막대 아래쪽에 틈이 하나 있죠. 요 사이에 헤드램프가 끼워져 있습니다. 어, 기가 막히죠. 셀토스의 숙명상 이렇게 비싼 디알엘을 넣지 못하는 시장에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제일 중요한 인도에도 들어가야 되고 동남아에도 들어가야 되고 다양한 시장에 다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요 전체를 하나의 램프 구성으로 해서 요 부분을 할로겐으로 교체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저희가 오늘 찍은 위장막차는 완전 할로겐은 아닌 것 같고 프로젝션이 두 개 들어가는 타입의 램프를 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튼 램프도 굉장히 흥미롭지만 전면 그릴 전체가 이렇게 램프하고 그릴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 이 부분도 굉장히 멋지고요. 램프 부분이 그릴의 일부가 되는 것 같아서 가로로 길게 느껴지는 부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릴 패턴도 상당히 입체적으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음각으로 세로 그릴을 갖고 있어서 이것도 예술적인 조형미를 정말 훌륭하게 만들어내고 있네요. 자, 다음은 측면으로 넘어와서요. 측면을 보면 굉장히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여기 도어 핸들을 보면 플러시 타입이네요. 도어 핸들이 이렇게 쑥 들어가요. 야, 요거는 전기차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적어도 현대 그랜저 정도 돼야 들어가잖아요. 스포티지나 소렌토에도 없습니다. 야, 소형 에스유브이에 이런 걸 넣어주나? 이런 손잡이가 있으면 공기역학적으로 좋겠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옆면이 매끈하게 떨어지니까 차가 훨씬 고급으로 보입니다. 전동으로 쭉 튀어나오게 되니까 차급이 한 단계 높아 보이는 효과도 있겠죠. 첨단 자동차 느낌도 잘 날 거고요. 다만 만에 하나 사고로 손잡이가 나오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우려도 있긴 한데요. 그런 것들에 대한 대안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을지도 궁금하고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요즘 중국 같은 나라에서는 플러시 타입 손잡이를 거의 금지에 가깝게 하고 있는데, 이 셀토스가 적어도 오 년, 길게는 칠 년 이상 팔아야 되는 차니까 앞으로 어떻게 처리할지 이것도 궁금해지네요. 자, 후면을 보면요. 전면하고 통일감이 있는 수직형, 수평형 램프를 갖고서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했다고 돼 있는데요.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 이런 것들의 대구 형태로 뒤쪽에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리어 램프는 처음 딱 봤을 때 느낌은 기아 이브이 파이브 같아요. 오, 디자인 나름대로 예쁘고 굉장히 고급스럽다 라고 느끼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범퍼 하단부 보면 이렇게 skid plate 같이 이런 식으로 은색으로 돼 있는데 도심형 에스유브이지만 약간 오프로드 감성을 챙겨놓고 있기도 하고요. 그 차체를 조금 더 눌러주는 효과 이런 것들도 있어서 꽤 멋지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전 셀토스하고 비교하면 좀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이전 셀토스가 우락부락한 느낌이 있어서 터프한 남자의 차야 이런 느낌이 없어진 것 같아서 어떤 분들은 아쉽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실내는 어떨까? 이번 티저에서 아쉽게도 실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소문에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여전히 넣고 있다고 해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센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넣고요. 그래서 하나의 통합된 느낌을 준다고 하는데 물리 버튼은 상대적으로 좀 줄어들고요. 마감재도 고급화되고 스티어링 휠도 새로운 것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프리미엄감을 더 강조한다고 하네요. 자, 그것까지는 좋은데 근데 요즘 현대기아 신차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차세대 오에스라고 할 수 있는 플레오스가 적용되느냐라는 거잖아요. 아쉽게도 들어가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조금 아쉬워요. 왜냐하면 현대차 그룹이 플레오스 커넥트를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부터 출시한다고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 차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나와요. 그래서 정말 마지막으로 나오는 씨씨엔씨 자동차가 되는 게 아닌가. 타이밍이 너무 아쉽다. 그렇지만 씨씨엔씨는 많이 무르익었잖아요. 그리고 첨단 보조 시스템 에이다스도 지금 모든 트림에 기본 적용을 하기 때문에 아마도 첨단 기술에 대해서는 그렇게 아쉽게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다만 디스플레이 크기가 좀 작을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섭섭할 것 같은데, 가솔린 차도 디스플레이 큰 게 낫지?
거거익선이죠.
거거익선이죠. 아, 요거 좀 진작에 해주지. 사실 디스플레이 커지는 것에 대해서 예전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현대기아가 조금 반발짝씩 늦은 느낌이 있어요. 한 일 년만이라도 더 빨리 적용해주면 좋겠는데. 자, 그럼 이 차에는 어떤 powertrain이 들어가나 여러 가지 얘기 있는데요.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일 점 육 리터 하이브리드 차세대 시스템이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팰리세이드에 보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새롭게 들어갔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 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연비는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가 목표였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고요. 뭐 지역 따라서 될 수도 있지. 그죠? 유럽에서는 이십 킬로미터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그리고 계속 나오는 떡밥이 있습니다. 후륜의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이포 시스템, 전자식 사륜구동을 넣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계속 떡밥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현실 가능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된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지난번에 테크데이에서도 이포 시스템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 나왔으니까 이제는 들어갈 때 됐다 라는 얘기도 나오는 거죠. 이포 시스템을 사용하면 뭐가 좋습니까? 지금 사륜구동을 넣게 되면 연비가 뚝 떨어지잖아요. 차체 무거워지고 효율 떨어지고 부품 늘어나고 고장 가능성도 높아지는데 이포 시스템이면 앞부분은 전륜구동으로 뒷부분은 전기 모터로 주행하는 겁니다. 이 둘 사이에 프로펠러 샤프트가 없어서 이런 추가 무게라든지 이런 것도 적어지고 출력도 오히려 더 개선되는 면이 있어요. 연비도 좋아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포 시스템이 꼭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다른 powertrain 일 점 육 리터 터보 가솔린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여전히 유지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점 영 리터 자연흡기도 기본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씨브이티 변속기가 들어가서 이 점 영 리터 자연흡기로 연비와 경제성을 함께 잡은 그런 저렴한 모델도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셀토스는 언제쯤 볼 수 있을까? 기아 월드와이드 유튜브 채널에서 십이월 십일에 최초로 공개된다고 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공개된다는 건데요. 오, 생각보다 너무 빠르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일 텐데 지금의 셀토스는 가격이 이천백육십구만 원에서 시작합니다. 정말 싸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싼 차 중에 하나예요. 풀 체인지는 이거보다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인상이 되겠죠? 이천만 원 중반대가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을까? 셀토스는 지금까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소형 에스유브이 자리 한 번도 내준 적이 없는데요. 지금 요대로 팔아도 사실 내년에도 별 탈 없이 잘 팔릴 거거든요. 뭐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코나 페리도 아직 없고요. 셀토스 같은 차는 디자인 때문에 사는 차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디자인을 변경하고 가격을 인상시킨다면 오히려 판매량이 하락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는데, 이걸 꼭 풀 체인지를 했어야 되나? 물론 그렇지만 바꾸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도요타 라브포가 요번에 풀 체인지 하면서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바뀌었거든요. 와, 독특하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래의 차라면 뭐예요? 군더더기 없이 좀 단단한 느낌이어야 되잖아요. 선도 직선적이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디자인이 예쁜지 안 예쁜지를 떠나서 기존 셀토스하고 나란히 놓고 보면 기존 셀토스가 더 옛날 차로 보여요. 물론 지금 라브포를 가리켜서 감히 셀토스의 직접 경쟁 모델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긴 좀 뭐하죠. 가격 차이가 뭐 한 천만 원 이상 나니까. 그런데 크기를 놓고 보면 셀토스가 워낙 좀 크게 나왔습니다. 지금 국산 차들이 일본 차들에 비해서 원래 반급씩 더 커요. 그래서 요번 셀토스는 거기다가 더 커지면서 이 라브포하고 휠베이스가 삼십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라브포의 대안이 충분히 될 수 있을 거고, 가격은 더 저렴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큰 의미 없지만 미국 시장이나 기타 등등 해외 시장에서 도요타 라브포, 혼다 씨알브이의 큰 경쟁 모델이 되어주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물론 라브포는 요번에 정말 칼을 갈았죠. 실내에 알엔오에스를 넣기도 하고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큰 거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도요타답지 않게 뭔가 변화폭이 크네, 야, 혁신적인 모습을 많이 담았네 라는 느낌인데, 그에 비해서 셀토스의 실내는 변화가 조금 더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여튼 지금 셀토스 광주 화성 제이 공장에서 생산된다고 하고요. 북미, 유럽, 인도 동시에 공략한다고 합니다. 세계 시장에서 차급이 계속 커지기만 하다가 이제는 조금 작은 차들이 또 인기를 끌고 있는 시대가 됐거든요. 아마도 이번 셀토스가 나오게 되면서 전 세계 시장에서 기아의 위상을 다시금 드높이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자동차들 좀 재미없는 자동차들 일색이었는데 새로운 셀토스가 나오게 되면서 또 다른 변화를 일으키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MOCAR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한용의 MOCAR 차의 이야기. 세상은 넓어 차들은 달려가지. 하나 둘씩 펼쳐지는 차의 모험. 바퀴 아래 세상은 무궁무진해. 모카에 몰두해 이끌림의 순간. 여기서 시작돼 이 행복의 꿈이.